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뭔가요?
축하드립니다.
축하?
네.
왜?
저저편에 그 트럼프 얘기할 때 있잖아요.
어. 네, 트럼프.
바이든 대선을 맞추셨네요, 또. <laughs> 예언이 적중하셨네요.
아, 바이든.
네.
뭐, 그냥 느낌이 그랬어요, 느낌이. 뭐, 축하받을 일은 솔직히 아니고.
아니 근데 예언이 적중하셨잖아요.
예, 뭐, 그렇게 보면 또 그렇다고 또 서로 자화자찬들 하고 앉아있다 또 사람들이 그래.
아니 그 며칠 전 영상이 그 촬영 날짜나 이런 게 다 나와 있으니까요.
우리 그거 찍은 지 한 달 넘은 것 같은데? 한 달 넘었나요?
아마도요. 네.
한 달 전에 얘기했던 건가?
네네.
예, 그냥, 근데 모든 여론이나 또 주변에서도 다 뭐 트럼프가 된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고, 제가 그거 올렸을 때 댓글에도 트럼프가 다 되는 걸로 결정 벌써 나 있다.
네. 네. 맞아요, 맞아요.
넌 뭐냐? 막 이런, 예? 뭐 그런 댓글도 되게 많았는데, 저는 뭐 댓글은 안 지우니까 냅두고, 아니, 그것도 관심이다 생각을 하는데, 아무튼 다행이네요.
네. 네. 네.
제 예언이 맞았다니까.
그러니까요.
네.
영검함에 항상 존중합니다, 선생님.
근데 왜 버벅거리면서 <laughs> 말을 해?
제가 거짓말할 때 약간 버벅거려요.
거짓말이었나요? 네, 아무튼 뭐 예언이 맞아서 다행이고. 아, 근데 남의 나라 뭐 대통령 사실 뭐 물론 미국이 우리한테는 뭐 영향력을 끼치니까.
네.
그리고 그 미국 대선 그거 결과 발표할 때 우리나라도 시청률이 장난 아니게 나왔다 그러던데.
네. 요번 대통령이 누가 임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도 좌지우지하는 게 많아서
음. 네, 근데 역대 처음으로 정말 많이 나왔다 그러더라고요. 예, 근데 관심들이 되게 많았었나 봐.
네, 그 바이든이 돼가지고 행보가 되게 지금 귀추가 주목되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아, 우리나라한테 좋은 영향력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, 첫 그 바이든 대통령 당선 이제 뭐 거의 확정되고 첫 행보가 한국 그 참전 용사들 거기 뭐 가서 인사하고 그다음에 뭐 그랬다 그러길래, 그러게 우리나라하고 좋은 돈독한 관계가 유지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
네네. 선생님, 근데 그런 건 어떻게 맞추는 건가요?
뭘 어떻게 맞춰요?
이거 시청자들이 제일 궁금해할 만한 질문이라서 그런 거 어떻게 맞추는 건가요?
신령님이 다 얘기해줘. <laughs> 신령님 얘기 안 해주나요? 예?
그러면 우리나라 다음 대통령은 누가 될까요?
아, 너무 빨라요. 예, 너무 빨라.
아,
그런 얘기 하기엔 너무 빠르고, 나는 될 수 있으면 정치 얘기 안 하고 싶어.
네,
정치 얘기하면, 아, 저는 뭐 정치적인 뭐 성향이나 이런 건 별로 없어요, 사실.
네, 네,
그런데 그런 거 얘기하면 제가 저번에 뭐 정치인 누구 얘기했더니 뭐 또 너는 뭐냐, 너는 우파냐 좌파냐 뭐 중도냐 뭐냐.
맞아요.
전 그런 거 잘 몰라.
네.
예, 물론 뭐 개인적인 성향이 조금 있긴 하겠지만 별로 관심도 없어요, 사실 정치에 대해서는.
네. 네.
그리고 더군다나 미국은 나는 무슨 공화당?
공산당이 싫어요, 아니에요?
아니 뭐 미국의 트럼프가 공화당 뭐 또 뭐 민주당 뭐 이런 당도 모르고 그 사람들 정치 성향이 뭔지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뭐 둘 중에 누가 될까 그러면 뭐 바이든이 될것 같아.
아, 미국 공화당이죠. 네. 민주당. 네. 네. 어.
신령님이 그렇게 얘기했다. 예, 그래서 말씀드린 것 뿐이고. <laughs>
아니면 눈앞에 화경으로 바 이렇게 보이나요? 바이든 바 이렇게 보이나요?
안 보여요? 난 다 보이는데? <laughs> 그랬어요. 아무튼. <laughs> 예, 일반 분들이 쟤네들 뭐 하는 건가 그러겠네.
네.
네, 아무튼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.
아니, 오늘따라 그런데 더 젊어 보이시네요.
오늘이요?
네.
잠을 못 자서 그래요.
잠 못 자시면 젊어지시나요?
아니, 잠 못 자니까 사람이 약간 떼꾸네 보인다 그러잖아요. 옛날 어른들이.
아,
피곤해 보이면 조금 더 뭐 그 조금 젊어 보인다. 헬스케 보이면 뭐 좀 젊어 보인다 그러잖아요. 잠을 못 잤어요, 지금. 이틀 동안.
아. 선생님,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바이든 대선 예언 적중하신 걸 축하를 드리고요.
네.
네, 그 선생님의 그 예언이 적중된 만큼 다음 편에 2021년 신축년에 우리 국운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국은 내가 그 경자년 들어올 때 1월 며칠 날 우리가 찍었잖아. 1월 아무튼 초에 찍었잖아.
네네. 네.
근데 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도 했고 뭐 그냥 뭐 또 뭐라 그랬지. 내가 또 이 우울함도 있고 뭐 자살 얘기도 하고 막 근데 너무 또 그런 게 아 조금 막 그렇게 되니까 아 내가 또 괜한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되나.
네, 맞아요. 맞아요. 네.
그리고 되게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자살도 하시고 막 그랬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아, 그 마음이 너무 안 좋고 또 그 얼마 전에 또 우리 그 개그우먼 박지선 씨도 아 너무 제가 진짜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또 되게 노력파잖아요, 그분이.
네. 네. 맞아요.
그래서 아, 아무튼 너무 마음이 안 좋아. 아무튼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.
네.
앞으로 우리가 이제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. 다들 힘들지만 힘내시고, 네, 그랬으면 좋겠고, 국은 뭐 할 수 있으면 해드려 볼게요.
네. 네. 네, 선생님, 바이든 예언 적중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자주 뵐게요.
네.